오늘 일림산에서 여기서 보는 아침의 모습이 이것만 해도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저 앞에 제암산에서 쭉 타고 내려오면 사자산, 쭉 능선을 타고 옵니다. 와서 여기 오는 골치산, 일림산 정상입니다. 여기가 지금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아주 예뻐요. 여기는 일림산 제1주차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남 보성군의 철쭉 명산으로 알려진 일림산에 왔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제1주차장을 출발해서 용추폭포, 골치재, 골치산, 일림산 정상, 보성강 발원지 사거리에서 626봉으로 올라 제1주차장 원점 회귀합니다. 총 산행 거리는 8.2km, 산행시간 4시간에서 4시간 30분 예상합니다. 제20회 일림산 철쭉 문화행사가 있습니다. 2024년 5월 4일부터 5월 6일 연분홍 철쭉 물결 일림산 방문을 환영합니다. 4일부터 축제가 시작됩니다. 용추폭포 주차장에서 바로 올라왔습니다. 직진해서 올라가면 자연휴양림 절터 임도 만나는 곳이고요. 이제 다리를 건너갑니다. 일림산 정상까지 3.1km, 골치재 1.3km 합니다. 발원지 절터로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가지 않고 용추교에서 바로 편백숲을 지나서 골치재로 갑니다. 용추교를 건너갑니다. 물소리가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 편백숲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좌측으로 올라가면은 보성강 발원지로 올라가고 절터로 올라가게 됩니다. 직진해서 올라갑니다. 골치재, 골치산 정상 일림산으로 직진해서 오르게 됩니다.
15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이제 편백숲이 거의 이제 끝나갑니다. 아, 이 계곡이 오늘 장관입니다. 아, 물이 많으니까 아주 멋집니다. 첫 번째 계곡을 건너갑니다. 용추계곡 제1주차장에서 25분 올라온 지점 일림산 정상 우측으로 올라가고 생태계 복원 사업 한쪽은 좌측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됩니다. 지금 뭐 먼저 정상으로 오릅니다. 골치재로 올라갑니다. 임도를 만났습니다. 여기 임도 이제 좌측으로 가면은 절터로 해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데 우측으로 올라서 이제 골치재로 갑니다. 골치재 입구였습니다. 융추에서 1.3km 올라왔고요. 임도를 따라서 우측으로 계속 갈 수 있고 일림산 정상 1.9km 나머지부터 철쭉이 약간 졌습니다. 그러나 오늘 철쭉은 아주 만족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이후에 골치재입니다. 골치재 올라가기 전에 이쪽에 잣나무 숲과 편백나무 숲이 울창하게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 골치재 사거리입니다. 우측으로 가면은 사자산, 제암산까지 오르게 되고요. 좌측으로 일림산 올라갑니다. 골치재는 웅치면 융추계곡 오른쪽 계곡을 따라 장흥 수문표에서 이르는 고갯길로 해안으로 가는 고갯길 중 가장 험난한 길입니다. 1970년대까지 네 가구가 목장을 조성하여 거주하기도 하였으나 현재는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능선 600m 지점은 의병들의 훈련 장소로 이용됐으며 일제 강점기에는 강제로 빼앗긴 쌀, 공출미를 이곳을 넘어 장흥 수문폭포까지 지게에 지고 날라야 했던 한이 서린 골치 아픈 재라 하여 골치재라 전해져 왔습니다. 골치에서 15분 정도 좀 가파르게 올라왔습니다. 이제 여기부터는 철쭉이 좀 피었다가 어제 비가 와가지고 좀 많이 처졌어요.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좌측으로 가면 완만한 길로 만날 수 있고요. 직진에서는 가파른 길입니다. 직진해서 올라갑니다. 골치산 작은 봉에 왔습니다. 지금 제1주차장에서 1시간 올라왔습니다. 골치에서 1.1km, 여기 쉼터가 있습니다. 아까 우회도로 쉬운 길로 오면 쉼터 쪽으로 오고요. 여기서 일림산 정상 1km 남았습니다. 여기는 골치산 큰 봉우리입니다. 여기 휴식 공간이 있고요. 우측에서 올라가면 되는데, 자, 여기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많이 지금 졌어요. 자, 지금 막 운무가 거치고 있네요. 야, 지금 여기는 약간 많이 떨어졌어요. 아, 정상 쪽으로 올라가면 어떨까 기대를 하고 올라갑니다. 철쭉군락지를 계속 이제 지나갑니다. 어제 비가 이쪽 남쪽 지방에 30-40mm의 큰 비가 왔기 때문에 많이 또 쳐졌어요. 아직 덜 핀 것도 있고 지금 또 지고 이렇게 여기는. 그런데 이제 정상 쪽에는 아마도 만개했을 겁니다. 일림산을 와야 할까 오지 말아야 될까 이렇게 걱정이 되겠어요. 지금 보니까 비폭탄도 맞고 또 꽃이 활짝 한 번에 폈어요. 이게 이제 우르르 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상까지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군락지 터널을 계속 지나갑니다. 일찍 폈던 것은 지금 많이 다 졌어요. 엊그제 비 와가지고 비폭탄이 왔어요. 여기 30mm에서 40mm의 큰 봄비가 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런 데는 아직 덜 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일찍 핀 것도 이렇게 전부 녹았어요. 녹았어. 올해 일림산 철쭉은 거의 끝났습니다. 아직 개화가 덜 된 건 얼마 안 남았어요. 90% 다 피었는데 어제 엊그제 완전 비폭탄에 전부 이렇게 됐어요.
꼭 보시고 참고하세요. 참고. 기대하면 실망이 크겠습니다. 올해 3년 계속 오는데 올해가 아마도 제일 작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비폭탄 맞은 철쭉입니다. 용추계곡 제1주차장에서 1시간 30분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일림산 정상입니다. 일림산 정상에서 쭉 한번 돌아봅니다. 안개가 쫙 가득 채워가지고요. 아주 완전 수채화입니다. 수채화. 일림산 정상에 왔습니다. 용추계곡 1주차장에서 출발해서 골치재, 골치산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정상 667.5m, 150hr의 철쭉 군락지가 우리나라에서 3대 철쭉 군락지로 유명합니다. 예, 오늘 첫 번째로 일림산에 왔는데 다음번에 이제 황매산, 지리산까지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연속 3년 왔는데 올해가 작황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제 비가 남쪽에 30에서 40mm의 큰 비가 와서 지금 철쭉들이 모두 쳐졌어요. 좀 일찍 핀 것은 전부 비에 쳐져 가지고 작황이 그렇게 안 쳐졌습니다. 참조해서 산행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변을 한번 돌아보고 하산하겠습니다. 오늘 일림산에서 여기서 보는 아침의 모습이 이것만 해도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저 앞에 제암산에서 쭉 타고 내려오면 사자산, 쭉 능선을 타고 옵니다. 와서 여기 보는 골치산, 일림산 정상입니다. 여기가 지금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아주 예뻐요.
이게 쭉 돌아왔으니까 이제 하산합니다. 저 앞에 철쭉 군락지 내려가고요. 발원. 자, 저 앞에 득량만 바다가 보입니다. 아, 실록과 철쭉이 아름답습니다. 저 앞에 득량만이 보이고요. 저 앞으로 진행합니다. 정상에서 봉수대 삼거리 봤습니다. 이제 한치재 가서 한치재 4.6km 발원지 좌측에서 하산합니다. 아, 정말 아주 붉은색이네요. 이야, 너무 딱 영롱합니다. 영롱해. 아, 10분 정도 오니까 여기다 쉼터를 못 떨어지게 만들어 놨네요. 저 위에 전망대에서 좌측으로 쭉 내려왔습니다. 우측에는 이제 골치산. 아, 저 앞에 보면은 꽃이 많이 개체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붉은색이 좀 적습니다. 아, 저 앞에 계속 저 능선이 지금 철쭉 군락지입니다. 철쭉 군락지인데 아주 오래 실패, 실패. 자, 기대하시지 말고 요 발원지 사거리 바로 가기 전에는 여기는 아주 소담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아, 이제 여기는 개화가 안 됐고요. 아, 여기는 예쁘네요.
아, 여기는 이제 발원지 사거리입니다. 이 앞에 발원지 사거리 좌측에 아주 여기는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 쉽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발원지 지나서 직진해서 올라갑니다. 125봉 저 앞으로 해서 능선을 쭉 타고 하산하겠습니다. 이제 발원지 사거리에서 한치재로 올라갑니다. 지금 저 앞에 정상에서 쭉 능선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주변에 전부 이 철쭉군락지인데 많이 올해 작황이 안 좋습니다. 바로 이 앞에 여기도 전부 철쭉군락지인데 이렇게 꽃이 별로 많지 않아요. 자, 그래도 한 번 더 쭉 오늘 계획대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비폭탄이 무섭습니다. 아니, 다 시들어 전부 축 처졌어요. 아, 이 터널이 예쁜 곳인데 이렇게 됐어요. 자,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저 일림산에서 쭉 내려와서 능선 타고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봉수대 사거리, 발원지 사거리에서 쭉 와서 625봉 올라가기 전 바로 여기까지가 철쭉군락지예요. 아, 등산은 아주 산행하기가 좋습니다. 아주 여기 등산로에 야자매트 쭉 깔아나가고요. 육산이고요. 그렇게 오르락내리락도 많지 않고 계속 철쭉군락지를 여기 따라오는데, 여기는 626고지입니다. 좌측으로 하면 용추폭포 주차장으로 갑니다. 2.7km, 일림산 1.5km 내려왔고요. 아, 625봉 전망대에서 내려서 옵니다. 이 앞에 득량만, 바다가 앞에 펼쳐져요. 지금 한치재로 가지 않습니다. 한치재로 가면은 금남정맥으로 올라오는데, 오늘은 이제 용추계곡 주차장으로 하산합니다. 아, 여기까지 아주 철쭉이 아주 많아요. 근데 올해 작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아주 한적한 등산로지만 여기 이제 철쭉 군락지를 쭉 지나와서 이제 또 한번 이렇게 조릿대 군락지에서 지나갑니다. 626봉에서 임도를 만났습니다. 임도 쭉 따라가면은 절터 쪽으로 갈 수 있고요. 아, 이게 이제 용추 계곡 주차장 방향으로 직진해서 갑니다. 오늘 일림산 산행을 모두 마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산행 거리는 약 8.2km, 산행시간 지금 3시간 30분 소요됐습니다. 일림산 철쭉 개화는 그렇게 좋지 않고요. 어제 비가 30-40mm 왔기 때문에 비폭탄을 맞았기 때문에 많이 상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는 황매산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보주셔서 감사합니다.